7번 보세요. 7번. 팔각형의 한 꼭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. 너 7번. 자, 이게 팔각형이죠? 여기 써 있는 걸 보세요. 한 꼭지점. 이 중에 아무거나 하나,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대. 그럼 대각선은 요 옆에다가는 못 긋죠? 이렇게 그어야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그었죠? 그러니까 팔각형에서는 한 꼭지점에서 5개를 그을 수 있네요. 왜냐하면 자기 자신과 양 옆에 있는 점에다가는 대각선을 못 그니까 8개 중에 이 3개를 빼고 3개를 빼고 나머지 5개에다가 그을 수 있죠. 그죠? 이게 바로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예요. 어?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. 그리고 여기서 뭘 물어봤어요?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 몇 개 되냐고. 삼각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개네, 6개. 그죠? 삼각형은 8에서 2를 빼면 돼요. 팔각형이면 6개. 요거는 한 꼭점에서 삼각형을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. 요거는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몇 개인지 세는 방법. 만약에 이것이 팔각형이 아니고 n각형이면 n각형일 때 대각선의 개수는 n-3, 삼각형의 개수는 n-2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이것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. 이거. 그죠? 대각선의 개수, 삼각형의 개수. 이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 줄줄이 나오죠. 줄줄이. 그리고 연습하라고 준 건데 까먹지 말라고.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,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, 어? n-3 이렇게 된다고. 적어. 여기서 다각형은 n각형인 거지. n각형. n각형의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n-3. 적었어? 그럼 여기 몇 개 생겨? 그럼 이게 몇 각형이야? 여기 말해봐. 그러면 계산하면 몇 개야 대각선의 개수는? 그러니까 너 왜 생각을 안 해? 어? 아니 오각형이니까 n이 5니까 5 빼기 3을 계산을 해야지. 오각형에 5 빼기 3 얼마야? 2개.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하나 골라봐. 대각선 한 꼭지점을. 여기서 말했잖아. 한 꼭지점, 꼭지점 중에 한 개, 한 개. 어? 한 개에서 대각선 그니까 1위는 안 된다고. 이건 옆에 대각선이 아니야. 1이 가야 돼. 어? 여기서 그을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1이 또 가면 안 되지. 그지? 그러니까 몇 개 그었어? 두 개 그은 거야. 두 개. 알았어? 그럼 얘는 뭐야? 답을 말해봐. 여기도 써있잖아. 다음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개수를 말하시오. 똑같잖아 지금. 일단은 몇 각형인지 알아야지. 몇 각형이야? 육각형. 6. 그럼 식이 뭐야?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구하는 식이 뭐야? 그래. 그러면 n이 이제 얼마라 그랬어? 6이니까 6 빼기 3. 그래서 몇 개? 3개.
맨날 그려봐야 되는 게 아니잖아. 하나, 둘, 셋, 세 개 그을 수 있다고. 자, 10번 답을 말해봐. 그러니까 개수는 5개라고. 그럼 여기 이게 대각선의 개수고 삼각형은 몇 개야? 한 꼭점에서 대각선 그었을 때 삼각형. <laughs> 3개? 아니, 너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를 들어야지. 선생님이 무서워? 내가 너 때려? 선생님 무서워? 안 무서워? 선생님 무서워? 우스워? 선생님 우습지? <laughs> 너만 괴롭히는 것 같아? 너만 괴롭히는 것 같아? 너만 막 갈고? 아까 니 그랬잖아. 갈구기 그만 그랬잖아. 그려보자, 대각선을. 여기서 써있잖아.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리라 그랬잖아. 그치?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 그렸지, 그치? 그럼 여기 팔각형이 조각이 났단 말이야. 삼각형이 몇 개야? 아까 그랬잖아. N-n, 아이고, n-2 아까 얘기해줬잖아. 그럼 여긴 삼각형 몇 개야? 말해봐. 그치. 6 빼기 2니까 4. 맞아요? 이게 뭐라고? 이게 뭐 구한 거라고? 이거는 뭐? 한 꼭점에서 그을 순이 아니고 한 꼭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. 따라해봐. 한 꼭지점에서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. 알았어? 아, 진짜 친절하다. 이거 유튜브에 올리기 글렀네, 이거. 이렇게 쉬운 거 수업하면 선생님 미쳤다고 할 텐데. 자, <laughs> 자 보세요. 자, 십각형이래요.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이 몇 개네요? 말해보세요. 답을 말해보세요, 이제. 뭐 내가 나 아무 소리 안 했는데 왜? 아니는 뭐야? 오가 없네. <laughs> 아, 오라며. 어? 17? 너 갑자기 몇 각형으로 봤어, 이거. 십각형 내가 읽어줬잖아, 십각형. 이거 10, 10, 10, 10, 십각형. 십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몇 개? 대각선은 10-3 해서 7개고, 삼각형의 개수는 10-2 해서 8개인 거죠. 알았어요? 자, 이제 더 어려워. <laughs> 자, 봐봐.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8개래. 대각선이 8개. 대각선이 8개. 그지? 한 꼭지점에서 그었을 때. 그지? 여기 한 꼭점이란 말도 중요해요. 여기 막 달라져, 이게. 자, 그래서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8개인 다각형은 몇 각형일까? N각형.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몇 개예요? 손 들어, 너. 너 를 망치려고 그래? 맞았는데 맞을 게 뭐 맞아 저거. 맞았네? 야, 너 머리 좋다. 아, 여기 4, 여기 이거 4. 어? 야, N각형의 대각선은 n-3이잖아. 그지? 근데 그게 8이라고 알려준 거야. 그러니까 이게 1차 방정식이죠? 요거 넘어갔더니 n은 8 플러스 3이 됐네. 그지? 그래서 n은 얼마다? 11이다. 그러니까 11각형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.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7이래. 7개래. 7개. 대각선이 7개, 칠각형이 아니고 대각선이 7개면 그게 몇 각형이야? 7각형? 이게 몇 각형인지 모르지? N각형. 모르니까 N각형. 아니면 X각형. 어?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N각형이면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몇 개예요? 공식으로 n-3이라고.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. 어? 그렇게 해서 계산한 게 대각선의 개수가 7개라잖아. 7. 그러니까 n은 얼마예요? 10. 이거 앞에서 한 거잖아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야? 십각형이란 얘기지, 그지? 어? 그럼 이제 여기서 구하는 게 뭐예요? 그 십각형의 변이 몇 개냐 그랬어요. 십각형의 변이 몇 개겠어요? 십각형의 변이 몇 개? 100개? 10개. 자, 다시 너 14번 다시 해봐 이제. 한 꼭점에서 대각선 12개 그었대. 12개. 그럼 몇 각형이야? 아니, 여기 이게 여기 어떻게 구각형이면 대각선이 6개밖에 없잖아. 구각형이면 한 꼭점에서 그을 수 있는 게. 어디 12각형이라고 써 있어. 한 꼭점에서 대각선을 12개 그을 수 있다 그랬지. 대각선이 12개라잖아. 아니, 여기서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 계속 딴소리 하면 어떡하냐. 몇 각형인지 알아 몰라? 모르지 지금. 어? 그러니까 n각형, n각형. 그러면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뭐야? n-3. 이 문제는 한 꼭점에서 12개의 대각선을 그었대. 그러니까 n-3 한 개 12개란 얘기 아니야. 그러니까 얘가 계속 얘기하잖아. 3을 더해주라고. 이거 넘어가서 뭐 돼? 다 여기서 다 더했잖아. 15를 더해줬잖아. 이렇게 15를 3을 더해가지고 10 되고 여기 3 더해서 11 되고 지금 똑같은 걸 계속하는 거잖아. 그리고 이게 15각형이야. 답이 어디 있어? 들리게 얘기해. 들리게 똑바로. 3번. 내가 몰라서 니한테 묻는 게 아니잖아. 네가 말하라고 하는 거지. 자, 얘는 오각형의 대각선의 총 개수네요. 그죠? 총 개수는 어떻게 구하라 그랬어요? N각형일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N각형일 때. N각형의 대각선의 총 개수 어떻게 구하라 그랬어요? 공식 있는데 2분의 n, n-3. 어? 그럼 오각형이니까 여기 n이 5죠? 그럼 여기 5, 5 이렇게 들어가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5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느냐? 2분의 5 하고 5 빼기 3. 그건 2네. 그지? 그럼 이걸 계산할 때는 또 10해서 2로 나누지 말고 이거 없애면 되지. 그지? 그럼 5. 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그래서 5개라고. 알았어?
자, 이건 이제 한꺼번에 묻는 거죠. 오각형도 있고 십각형도 있고 15각형도 있어요. 오각형은 5 빼기 3 해서 2, 십각형은 10 빼기 3 해서 7, 니은은 7이네. 15각형은 15 빼기 3 해서 12 이렇게 되겠네. 리을은 12, 리을은 12 맞았고, 니은은 7 맞았고, 어? 여기 틀린 거 찾는 거죠. 그죠? 대각선의 총수는 오각형에다가 여기인 요거 5 빼기 3 해서 2 계산해서 2로 나누니까 얘는 5, 기역은 5, 그죠? 십각형은 10 곱하기 10 빼기 3, 요것을 2로 나눠야 되니까 요거는 암산으로 하면 7이죠. 7. 요거 5, 7에 35, 35개. 어? 그 다음에 15각형은 15에 15 빼기 3, 그리고 여기 2. 근데 요거는 약분하면 요게 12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2가 얘랑 약분하겠죠? 10이니까 6, 6, 5, 30, 얘는 90개 이렇게 되겠죠. 그 디귿에 있는 값이 40이니까 틀렸죠. 이게 디귿이 틀렸죠. 알겠어요? 자, 너 이거 틀렸으니까 봐. 어느 다각형, 몇 각형인지 알아요? 몰라요? 지금? 모르죠. 그죠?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으면 6개의 삼각형이 생긴대. 삼각형의 개수는 이게 n각형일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연진이 한번 말해보세요. n-2, 요게 삼각형의 개수지, 그지? 그러니까 그걸 6 이렇게 하면 이게 6개라고 했으니까 n이 얼마예요? 8이죠? 그러니까 얘는 팔각형이에요. 팔각형. 팔각형의 대각선의 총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이 총 개수 구하는 건 다시 또 뭐예요? 8, 8 빼기 3 나누기 2 이렇게 해야 되죠. 그죠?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약분하면 4 되고 여기는 계산하면 곱하기 얘는 5니까 4, 5, 20. 총 대각선의 개수는 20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알겠어요? 자, 20번 보세요. 20번. 대각선의 총 개수가 35개래요. 대각선의 총 개수가. 대각선의 총 개수를 구하는 공식은 n에다가 n-3 이렇게 한 다음에 2로 나눈 게 요것이 35란 얘기예요. 그죠? 그럼 2로 나누기 전에 n, n-3 요놈만 계산하면 2로 나눠서 35니까 나누기 전에는 70이죠. 그죠? 맞아요? 그러면 이제 어떤 수랑 그거보다 3 작은 수랑 곱해서 70이 되는 걸 봐야 돼요. 여기에 어떤 수가 정해지면 여기는 이거보다 3 작은 수죠. 그죠? 찍어서 팔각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. 8 곱하기 8 빼기 3은 얼마예요? 5죠. 그러면 5, 8에 40. 70보다 작네요. 그죠? 그러니까 n이 8 말고 9 해봅시다. 9. 9 곱하기 9 빼기 3은 6이에요. 6, 9, 54. 안 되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10 해봅시다. 10.
10 빼기 3은 7. 그럼 이건 70 되네요. 그죠? 딱 맞죠? 그죠? 아, n이 10. 그러니까 10각형인 거죠. 얘는. 알겠어요? 그 다각형의 꼭지점수 10각형이니까 꼭지점이 10개겠지 당연히. 그지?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알겠어요? 아, 이 영상 못 쓰겠는데 이거. 어떡하지? 내가 너한테 욕을 너무 많이 했잖아. 이거 누가 보면 저 선생님 미친 선생 아니야? 그럴 텐데. 삐처리. <laughs> 그럼 삐삐삐삐삐삐 막 계속 그럴 텐데 어떻게. 이 선생님이 또 미쳤구나 그러는 거지. 교육 맞아. 선생님이 하는 건 모든 교육인 거야. 알았어? 충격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야. 충격 정신 안 차리고 계속 그러니까. 오늘 시험지 더 만들어야 되겠다. 오늘 집에 가서 또 이것도 연습해야 될 거 아니야.